우리 통계학습지 두 번째 시간. 예. 약간 수식으로 푸는 11번 문제부터 보자. 자, 11번 문제는 수식 중에 우리 이항분포에서는요, 뭘 구하기가 나빠? X가 이항분포 NP를 따른다. 그러면 EX는 NP로 구하면 되고 VX는 NP 1-P로 구하면 되는데 EX제곱 구하라 그러면요, 얘는 VX하고 EX를 더하면 되는데 얘는 제곱해서 더하라고 얘기했죠. 그래서 요 이항분포에서 이거 구해갖고요, 예, n값을 찾는 문제입니다. 예. 문제 보니까 뭐라고 돼 있어요? 자, x가 이항분포 n의 2분의 1을 따른다. 그러면 EX는 어떻게 구해? N 곱하기 2분의 1이고 VX는 n 곱하기 2분의 1 곱하기 2분의 1이 되겠지. 그죠? 그러면 EX제곱은 어떻게 구하는 거예요? 얘는 VX 더하기 EX의 제곱이잖아요. 그래서 VX 4분의 n에다가 얘를 제곱하면 4분의 n제곱이 되겠다. 그죠? 근데 밑에 어떤 식이 주어졌어요? 2x제곱이 vx 더하기 25라는 식이 주어졌네. 그럼 여기다 집어넣죠. 2x제곱은 4분의 n 더하기 4분의 n제곱, vx는 4분의 n 더하기 25. 예. 4분의 n제곱이 25니까 n제곱은 100이고, 예. 자연수 n은 10만 답이 되겠다. 그죠? 간단하게 공식으로 풀어보는 문제였습니다. 네. 자, 그 다음에 12번 문제. 12번 문제는 어디선가 봤는데 어디서 봤는지 기억이 안 나네. 여러분하고 공부할 때 본 적이 있어요. C에 있었나? C에 있었던 것 같기도 하고. 그럼 C 안 본 사람들은 안 봤겠지. 자, 12번 문제 보면 좌표 평면의 원점에 점 P가 있다. 한 개의 주사위를 사용하여 주사위를 던져서 2 이하면 X축으로 3만큼, 3 이상이면 Y축으로 1만큼 이동시킨다. 15번 반복하여 이동된 점 P와 직선 사이의 거리 확률 변수 X라고 그랬잖아. 그지? 그럼 얘는 똑같은 짓을 15번 하는 거니까요. 이항분포를 기반으로 푸는 거야. 그죠? 근데 이항분포에서 어떤 사건이 일어나는 횟수를 X라고 놓으면 안 돼. 밑에 확률 변수 X는요, 직선까지 거리라고 돼 있잖아. 그래서 얘는요, T라고 놓습니다. T.
T는 이항분포하는 거야. 그러나 15번 한다 그랬고요. 우리가 관심이 있는 사건을요, 2 이하가 나오는 사건으로 할게요. 주사위를 던져서 2 이하가 나오는 사건. 자, 2 이하가 나오는 사건의 확률은 3분의 1이 되는 거잖아. 그렇지? 예. 그런데 어떤 점이 0,0에 있던 점이, 자, 2 이하가 나오면 X축으로 3만큼 간다 그랬잖아. 그런데 요 2 이하가 나오는 사건의 횟수 t가, 횟수가 t번 일어나는 거니까요. X좌표는 3씩 t번 이동해서 3t가 X좌표가 될 거야. 그지? 그러면 이게 안 일어나는 횟수는 15번 빼기 t번이지. 전부 15번 하니까. 그지? 그런데 그때는요, Y축으로 1만큼 간다 그랬죠. 그러면 요 사건이 t번 일어나면 0에 있던 X좌표가 3씩 t번 3t가 되는 거고, 그죠? Y좌표는 15-t번 1씩 움직이니까 좌표가 여기로 움직이겠다. 그죠? 그런 다음에 여러분한테 뭘 구하라 그랬어요? 이 점에서 3x 플러스 4y는 0까지의 거리를 x라고 한다 그랬잖아. 그지? 그럼 이거는 점에서 직선까지의 거리니까 루트 직선에 3과 4를 제곱해서 더하고요. 3t x에 넣고 15-t y에 넣어서 3 곱하기 3t 더하기 4 곱하기 15-t의 절대값. 얘가 확률 변수가 되는 거다. 그세요? 그래서 얘를 정리하면 분모는 5입니다. 그리고 얘는 9t 플러스 60 빼기 4t의 절대값이니까 5분의 5t 플러스 60이 되겠다. 그세요? 그럼 얘를 좀 더 간단히 하면 x는 요 5로 다 약분해서 t 플러스 12가 돼서 x의 기대값이랑 t 플러스 12의 기대값이고 t의 기대값 더하기 12 하면 되겠어? 근데 t의 기대값은 여기서 바로 구할 수 있지. 이항분포에서. 이러한 이항분포에서의 기대값은 15 곱하기 3분의 1에서 5가 되니까요. 예, 답은 17이다. 이렇게 풀어주면 되는 문제였어요. 예, 그렇게 어렵지 않네. 근데 아니야, 어려운 문제야 사실 이게. 되게 어려운 문제가 체계를 잘 잡아서 풀어봐야 됩니다. 예. 자, 그 다음에 13번 문제는 13번 문제는 연속 확률 변수죠. 거기 보니까 연속 확률 변수의 확률 밀도 함수가 3분의 1, A, 2 이렇게 돼 있어. 그런 다음에 여기는 4분의 3이래. 일단 요 넓이가 1이 될 A의 값을 구해야 되겠다. 그죠? 그럼 이 넓이는요? 요 넓이 어떻게 구해? 요 넓이는 2분의 1 곱하기 밑변의 길이 곱하기 높이. 그래서 첫 번째 넓이가 나오겠다. 그지? 두 번째 넓이는요? 요 길이는 요거에서 요걸 뺀 A 빼기 3분의 1. 그래서 A 빼기 3분의 1 곱하기 높이, 요 길이가 4분의 3. 요게 두 번째 넓이가 되겠지. 그죠? 세 번째 넓이, 얘는 요 길이가 요거에서 요거 뺀 2 빼기 A. 삼각형이니까 2분의 1 밑변의 길이 2 빼기 A 곱하기 높이는 얼마? 4분의 3. 요거 세 개를 더하면 넓이가 1이 돼야 되는 거다. 그죠? 예. 양변에 요거 요거 약분하고요. 얘 약분할 거 없고 얘도 약분할 거 없고 8을 곱하면 여기다 8 곱하면 1이 돼. 여기다 8 곱하면 약분돼서 2가 남으니까 2, 3은 6, 6a 마이너스 2 더하기 여기다 8 곱하면 요거 요거 약분되겠지. 그래서 6 마이너스 3a는 8. 요거 계산하면 3a 얘는 7에서 2 빼니까 5인데 넘어가면 3이 나와서 아, a네 1이 되겠습니다. 그렇죠? 자, 그런 다음에 구하라는 게 뭐야? 3분의 1부터 a까지 나오라는 거야. 근데 a가 1이잖아. 그럼 여기가 1이면 요 길이는 3분의 2가 되고 요 길이는 4분의 3이니까 이 넓이가 요 확률이 돼서 4분의 3 곱하기 3분의 2 이렇게 구해주면 되겠다. 그렇죠? 예. 그렇게 어렵지 않은 문제고 사실 오늘 풀어줄 거 중에 15번이 제일 어렵죠? 예. 일단 보겠습니다. 14번 문제. 지금 오늘 여기 출제된 문제들은 보니까 대부분 교육청 기출문제거나 평가원 기출문제야. 여기 있는 것들이. 예. 자, 14번 문제 보면은요. 자, 연속 확률 변수 x가 갖는 값의 범위가 0부터 8까지다. 얘가 0부터 8까지가 나올 수 있고요. 얘는요, x의 확률 밀도 함수 fx가 x는 4에 좌우가 대칭이래. 어? 그런 다음에 여기 2가 있을 거고 여기 6이 있을 건데 거기 보니까 P X가 2부터 4까지 나올 확률에 3배 한 것과 P X가 6부터 8까지 나올 확률을 4배 한 것이 같대요. 그럼 양변을 12로 나눠서 약분을 하면 여기는 4고 약분을 하면 여기는 3이니까 얘하고 얘의 비가 4대 3이다. 이렇게 읽어주는 거야. 여러분이 식을 4분의 A는 3분의 B다 이런 식을 만나면 A 대 B는 4대 3 비례식으로 읽어주는 거예요. 어? 지금은요 4분의 2게 3분의 2거니까 얘네들의 B가 4대 3, 얘를 4K로 넣으면 얘가 3K가 되는 거예요. 그럼 2부터 4까지 요 확률 분포의 넓이가 4K, 4K고 얘는 요 부분이 3K. 그럼 얘가 X는 4의 대칭이라 그랬잖아. 그지? 그래서 여기가 4K면 여기도 4K. 또 요렇게 대칭이니까 여기가 3K면 여기가 3K가 되겠다. 그지? 근데 이거 다 더하면 14K가 1이니까 K가 14분의 1인 거. 어? 예. 자, 그런데 무슨 확률을 구해서 몇부터 몇까지? 몇부터 몇까지 나오라는 거야? 2부터 6까지 나올 확률을 구하라. 그럼 2부터 6까지 나올 확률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니까 8K가 답이 되겠지, 그지? 어? K가 14분의 1이니까 14분의 8, 7분의 4가 답이 되겠네요. 어? 예. 자, 우리 RPM이나 셀에서 풀던 문제보다 약간 어려운 듯해. 이게 좀 어렵지, 얘가. 예, 문제 읽어보고요. 무조건 외우지 말고 이런 문제 나오면 이렇게 풀겠다. T라는 문자, X라는 문자를 쓰는 게 중요했다. 예, 네. 후딱 풀어보세요. 10분 정도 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푸는 10문제 중에는 15번이 제일 어려운 듯. 자, 15번 보니까 거기 B 아니지. A가 B 맞나? B, A가 A, 그리고 A가 C라고 돼 있네요. 그죠? 예. 자, 그런데 거기 보니까 P X가 B보다 크거나 같은 확률 빼기 P X가 B보다 뭐야, 크거나 같은 확률이지. 작거나 같은 확률, 크거나 같은 확률 빼주면 4분의 1이래요. 지금 X가 B보다 작거나 같은 확률을요, 여기가 S1이라 그러고 B보다 크거나 같은 확률을 S2라 그러면 지금 얘가 S1 빼기 S2가 4분의 1이라고 써 있는 거야. 그죠? 어? 근데 S1 더하기 S2는 얼마에? 둘이 더하면 1이 되는 성질이 있겠네. 그죠? 예. 그래서 요거 두 개를 연립하면은요, 둘이 더하면 4분의 5인데 2배 2S1이 4분의 5니까 S1은 8분의 5가 되겠다. 그래서 요 넓이가 8분의 5인 거고요. 요 넓이가 더해서 1이 돼야 되니까 8분의 3이다. 예. 그러면 이 길이 대 이 길이의 비는 얼마겠어? 높이가 똑같은 삼각형인데 5대 3의 넓이 비를 가지니까요. 5K 대 3K라고 할 수 있겠다. 그죠? 그래서 B를 5K, A는 8K라고 놓을 수 있어요. 전체 길이는 8이니까. 예. 그 다음에 이 넓이는, 이거 넓이 어떻게 구해? 2분의 1 곱하기 밑변의 길이는 8K, 높이는 C가 되니까 이거 곱하면 1이 되는 거잖아. 그죠? 전체 넓이가 1이니까요. 요거 약분해서 이거 4K, C는 4K분의 1이네. 자, 이 문제는 여러분한테 A 더하기 B 더하기 C를 구하라 그랬는데 A는 몇 K? 8K, B는 5K, C는 4K분의 1이라요. K 값만 구하면 되겠다. 그죠? 자, 근데 K 값을 어떻게 구하느냐? 자, 거기에 보면 X가 루트 5보다 작거나 같은 확률이 2분의 1이래요. 야, 지금 이 넓이가 8분의 5인데 여기가 루트 5일 때 요 넓이가 2분의 1이 된다고 돼 있는 거 아니야. 그러세요? 예, 이걸 식으로 세워서 K 값을 구하면 되겠다. 자, 그러려면 요 길이가 루트 5인 건 아닌데 요 길이가 얼마인지 모르지. 그죠? 그래서 요 길이를요, 이 직선을 구해야 구할 수 있지. 얘는요, 원점을 지나는 직선이니까 y는 기울기 곱하기 x인데 기울기가 얼마야? b분의 c잖아.
b분의 cx가 되겠다. 그죠? 예, 그래서 저 함수는요, fx라 그러면 b분의 cx. 근데 b가 얼마였어? 5k. C는 4k분의 1. 그래서 얘는 20k 제곱분의 1x다 라고 저 직선을 놓을 수가 있겠다. 예? 그러면 요 길이를 어떻게 구해? F 루트 5 아니야? 그래서 루트 5를 집어넣으면 20k 제곱분의 1 곱하기 루트 5. 요게 요 높이가 되는 거예요. 어? 그럼 마지막으로 어떻게? 얘랑 20k 제곱분의 루트 5 곱하기 요 길이 루트 5 삼각형이니까 2분의 1을 곱하면 얘가 2분의 1이라고 했잖아. 지금 요 확률이 2분의 1이라고 가르쳐줬지? 지금 얘는 k 구하려고 하는 겁니다. 요거 요거 약분하면은 예. 이거 일로 넘어오면 5는 루트 5 곱하기 루트 5가 5니까 5는 20k제곱, k제곱은 4분의 1, k는 2분의 1이 돼서 여기다 대입하면 2분의 8 더하기 2분의 5 더하기 여기다 2분의 1 집어넣으면 4 곱하기 2분의 1은 2니까 2분의 1. 그래서 다 더하면 2분의 얼마야? 14. 예. 7이 A 더하기 B 더하기 C가 되겠다. 어? 그래서 일단 넓이비를 이용해서요. 아, 지금 요거 넓이를 S1, S2라고 놓고 S1과 S2를 구하는 게 첫 번째 포인트고, 두 번째 저 빨간 넓이를 구하기 위해서요. 이 직선의 방정식을 이렇게 놓고 식으로 이렇게 풀어준 거. 예, 여러분이 좀 쓰기 힘든 테크닉이었을 겁니다. 그래서 요거하고 요거에 유의하시면서 문제 잘 풀어보도록 하세요. 예, 예. 해설하고는 약간 다를 거예요. 자, 그리고 나면 이제 정규분포잖아. 니네가 잘하는 정규분포잖아. 정규분포는 그냥 풀면 되잖아. 그죠? 자, 근데 맨 뒤에 19번, 20번이 약간 어려워. 수능 스타일의 테크닉이 들어있어요. 평가원 문제인 것 같기도 하고 수능 문제인 것 같기도 하고. 자, 너 학습지 없니? 있지? 자, 일단 16번. 내가 안 풀어줘도 될 듯하나 16번 문제 보니까 x가 정규분포, 평균이 m이고 표준 편차가 3분의 n이 정규분포를 한다고 돼 있습니다. P, x가 2분의 9보다 작거나 같은 확률이
9987.
0.9987.
N값을 구하라는 거예요. 예. 그냥 표준화하면 나오지? 얘는 P. X에서 이거 빼고 이걸로 나누면 Z가 될 거고, 얘는 2분의 9에서 M 빼고 3분의 M으로 나눠주면 얘가 0.9987이 돼요. 그러면 표준 정규 분포에서 여기가 0인데 어떤 값보다 작거나 같은 이 넓이가 0.9987이라는 건 표에서 읽을 때는 우리 여기만 읽는 거잖아. 요 넓이가 0.4987이란 뜻이지, 그지? 예수님이 아까 명랑하고 컨디션 좋고 막 그랬는데 내 목소리만 들으면 졸리는 거? 목소리 좀 바꿔볼까? 자, 거기 보면 0.4987이 3.0이라고 돼 있지? 여기가 3일 때 0.4987이 나온다고 돼 있잖아. 그래서 요게 3인 거야. 이게 3이 돼야 되는 겁니다. 예. 그러면 얘 풀면 예. 3분의 m, 2분의 9 빼기 m은 3. 자, 니네가 푸세요, 이거. N값 구해주시면 되겠다. 자, 17번도 그냥 무난한 문제. 17번. 어느 농장에서 수확하는 파프리카의 무게는 정규 분포한다. 자, 평균이 180, 표준 편차가 30인 정규 분포한다. 그럴 때 180, 190 이상 210 이하. 이 무게가 190 이상 210 이하가 될 확률을 구하여라. 그럼 얘로다. 표준화하면 되잖아. 이거 빼고 이걸로 나눠주면 뭐 잘못 쓴 것 같은데?
30이 아니라 20이에요.
여기 20이야?
네.
그치, 그치? 예, 이거 빼고 이거로 나눠주면 2분의 1, 0.5 Z. 이거 빼고 이걸로 나눠주면 1.5. 예. 여러분이 구해줘도 되겠지? 0.5부터 1.5까지. 18번도. 자, X가 정규분포 몇에 몇을 따른대? 5에 2의 제곱을 따른다. 그런데 P, X가 9-3a보다 작거나 같을 확률과 P, X가 3a-3보다 크거나 같을 확률이 같대요. 어떤 값보다 작거나 같을 확률, 크거나 같을 확률이 같다고 돼 있잖아. 그죠? 그러면 얘네를 표준화하면 어떻게 되겠어? 표준화 일단 해보자. Z가 될 거고. 야, 5 빼면 4 빼기 3a.
2A예요.
그걸 2로 나눠주면 되지. 뭐?
그 2A예요. 9-2A예요.
아, 그래?
여기 3a라고 써있는데?
네?
농담이야. 네, 잘못 봤어요. 9 마이너스 2a. 자, 그 다음 P, Z가 5 빼면 3a 마이너스 8인데 걔를 2로 나눠줄까? 이 넓이하고 이 넓이하고 같다는 건 이 값과 이 값이 어떤 관계야? 지금 표준 정규분포는 0에 관해서 대칭인데 어떤 값보다 작거나 같은 넓이와 어떤 값보다 크거나 같은 넓이, 이 두 넓이가 같다는 건요, 얘네 둘이요 0을 기준으로 같은 거리에 있다는 소리잖아. 그지? 그럼 얘를 부호를 바꿔주면 얘하고 같은 수가 된다는 소리가 되겠지? 그지? 그러면 요거 요거 약분하고 풀어주면 마이너스 4 플러스 2a는 3a 마이너스 8, a는 4가 나오겠다. 이거 풀면. 그죠? 예, 그래서 a 값 간단하게 구할 수 있고요. 예. 마지막으로 거기다 a 집어넣고 풀면 되지? 예, 그건 두고. 자, 뒤로 넘어가서요. 두 문제 바로 볼게요. 자, 19번하고 20번은요, 평균의 간접 표현입니다. 정규분포에서 뭘 주는데 거기 보니까 19번 문제는 X라는 정규분포는 평균이 8이고 분산이 2야. 그리고 Y라는 정규분포는 평균이 10이고 표준 편차가 역시 2야. 그럼 얘는요, 흩어진 정도가 똑같잖아. 그죠? 그러면 얘를 그림을 그려보면 8을 기준으로 요렇게 대칭 그래프가 나오고, 얘를 그려보면 11을 기준으로 요렇게 대칭인 그래프가 나올 거 아니야. 그죠? 그런데 얘네 둘의 교점의 x좌표를 찾으래. 야, 요 교점의 x좌표는요, 이 부분하고 이 부분이 똑같이 생겼잖아. 분산이 똑같은 정규분포니까. 그러면 얘네 둘의 중점, 얘네 둘, 요 두 그래프의 교점의 x좌표가 되겠다. 그래서 그 값이 10인 걸 찾아주시면 돼요. 그래서 교점의 x좌표를 A라고 합니다. A가 10인 거야. 근데 뭘 구하라 그랬어요? P. Y가 몇부터? 8부터 A까지 나올 확률을 구하라는데 A가 10인 거잖아. 그래서 이거 구해주면 되겠다. 이거 어떻게 구해? 얘를 다 표준화하면 되잖아. 12 빼고 2로 나눠주면 마이너스 2.
12 빼고 2로 나눠주면 마이너스. 표에서 이거 읽어서 답해주면 되겠지? 그래서 요 대칭성을 이용해서 A가 10이라는 것만 구해주면 됐고요. 자, 오늘 두 번째 어려운 문제. 아까 여기 이 문제 어려웠고, 예, 이건 좀 수리 계산이 어려웠지 이렇게 굉장히 좋은 문제는 아니었어요. 그런데 거기 있는 20번 문제가요, 굉장히 좋은 문제죠. 20번 문제가. 자, 거기 어떤 표현이 나와 있냐면 확률 변수 x는 평균이 m이고 표준 편차가 4래요. X는 정규 분포 m의 4의 제곱을 따르는 거야. 그런데 얘를 안 가르쳐 줬거든. 어? 근데 얘가 이 정규 분포가 이렇게 있으면 얘가 m일 거야. 그지? 근데 거기 보니까 이거의 요 함수의 이름이 얘가 fx인데 이 fx에 8에서의 함수값이 14에서의 함수값보다 크대. 그러면 요쯤에 8이 있으면 14는요, 요거 대칭인 점보다 요쪽에 있으니까 8의 함수값이 14의 함수값보다 더 큰 거야. 어? 그러면 얘네들의 중점은요, 평균보다 오른쪽에 나오는 거지. 어? 근데 얘네들의 중점이 얼마야? 둘이 더해서 2로 나눠주면 11이 되겠지, 그지? 거기에 F8이 F14보다 크다라는 거, 얘네들의 중점 11이 M보다 오른쪽에 있다 라는 뜻이었어요. 이거 그림을 그려봐서 평균값이 11보다 왼쪽에 있다는 걸 찾아냈어야 됐다. 예. 그리고 이걸 한 번 더 그려서 여기가 M에 관한 대칭이고요. 요게 fx라는 확률 밀도 함수인데 이번에는 몇의 함수값하고 몇의 함수값? 2의 함수값이 보다 16의 함수값이 더 크대. 그래서 여기가 16이면 2는 더 이쪽에 있는 거야. 야, 2의 함수값보다 16의 함수값이 더 위에 있어야 되잖아. 예, 그 말은 얘네들의 평균이 얼마야? 둘이 더해서 2로 나눠주면 9인데 요 얘네들의 평균이 얘네들의 중점 9가 m보다 왼쪽에 있다는 소리야. 어? 이거로부터 m은 9보다 더 크다. 예. 평균이 9보다 오른쪽에 있어야 얘네 둘의 함수값이 얘가 더 큰 거지. 어? 예. 그래서 그걸 눈치를 채야 되는 문제였습니다. 그래서 m 값은요, 9보다 크고 11보다 작은데 거기 자연수라고 돼 있어서 m이 10인 걸 찾아내는 게 문제의 포인트였어요. 어? 예, 이걸 잘 기억해 놓으시고요. 예, 그런 다음에 야, 이건데 P X가 6보다 어떻게 될 확률을 구하래? 작거나 같은 확률을 구하라. 그러면 10 빼고 4로 나눠주면 Z가 마이너스 1보다 작거나 같은 확률. 이건 표를 보고 구해주시면 되겠지? 그래서 예, 요걸 그려서요. N 값이 위치가 어떻게 되는지를 찾아내는 게 이 문제의 포인트였고요. 좋은 문제였다고요. 출제하고 싶은 문제죠. 예, 기말고사에 출제하고 싶은 문제가 되겠네요. 그래, 여기까지 후딱 풀어보시고요.